일요일 늦은 아침 뭘 해먹을까 하다가 어제 남은 시금치로 시금치 오믈렛 만들어봤어요. 일단 시금치 깨끗하게 씻어두고요. 잘게 썰어주세요. 양송이나 표고버섯 있으면 그것도 잘게 썰어주세요. 양파도 4분의 1 사이즈, 딱 1인용 사이즈에 맞춰서 준비했어요. 생으로 먹어도 영양소가 풍부하다는 파프리카도 준비해봤어요. 그것도 잘게 썰어주세요. 달군 팬에 준비한 재료를 몽땅 볶아주세요. 볶다가 굴소스 작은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볶은 재료는 잠시 접시에 두고요. 계란 2개를 준비할게요. 소금 조금, 우유 2스푼 섞어줄게요. 달군 팬에 계란물을 풀고 볶은 재료 넣고 치즈 넣으면 시금치 치즈 오믈렛 완성! 뒤집기 어려울 땐 최대한 구석으로 몰아서 슉!